안녕하세요. 뚜벅이 벽화 여행객 오늘도 안녕입니다. 어, 지금 가볼 곳은 부, 어, 부산 김해 시내에 있는 벽화골목이에요. 여기는 이름이 스트릿 아트 갤러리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골목 전체가 벽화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약간 글씨가 약간 흘림체가 많아가지고 제가 좀 못 알아보는 글씨들이 있었어요. <laughs> 그 중에 하나, 두 개 알아봤나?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한 느낌의 벽화들이 많은 곳이고, 여기에 이제 지퍼를 열면은 우주 공간이 나오고, 어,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여러 사람이 다른 모양을 하고, 어, 사람이 구체적으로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는 남녀가 셀카를 찍고 있네요. 아, 아빠가 막 아이랑 놀아주고 있는 그림도 있고, 음, 그리고 여기 대문에 이제 굉장히 멋있는 소나무가 그려져 있고, 이 골목은 이렇게 쭉 따라서 들어가는데 배가, 어, 유람선 같은 배가 엄청 길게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느낌이, 음, 개성이 강하다 그래야 하나, 벽화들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많아요. 약간 아이디어도 많고 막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벽화를 이렇게 누군가 남자 청년이 이렇게 하나 잡아 끌면은 거기에서 뭔가 다른 세계가 나오는 느낌? 그리고 약간은 저는 미술을 공부는 하진 않아가지고 약간 이런 그림들에서 좀 낯설기는 한데 굉장히 잘 그려지고 개성이 강한 그림들이다 라는 거는 조금 알고 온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이제 막 꽃이 많고 그런 느낌의 벽화들은 아니에요. 그냥 서로 각자 아티스트들이 본인을 표현하고자 하는 그림들을 자유롭게 그려놓은 곳이어가지고, 어, 좀 그림들이 자유로워요. 그렇게 막 딱딱한 느낌도 들지 않고. 아, 그리고 이게 한 골목에만 있는 게 아니라 골목을 지나면은 그 조금 더 들어가면 골목이 또 있어요. 근데 제가 지나갈 때는 좀 골목이 그렇게 넓진 않았는데 한 성인 두 명 정도? 한 명에서 한 두 명 정도 걸어가면은 괜찮은 골목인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집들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다 보니까 골목이 그래서는 조금 시끄럽게 하는 거는 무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막 물고기 낚시하는 그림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제가 제일 독특했던 거는 이거는 진짜 아이템이다. 막 우주복을 입으신 분들이 어, 우주 정거장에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 막 그 전기 돌아가는 두, 그런 두꺼비 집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우주 모자로 쓰고 우주복을 입고 조금 아이템을 되게 많이 쓴 느낌들이 났어요. 이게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는데 엄청 큰 새가 그려져 있고, 어, <laughs> 여기도 이제 멍멍이들이 많이 돌아다니나 봐요. 개똥 금지라고 써있네요. 음, 여기는 이제, 어, 여기 찾아오는 주소도 써있고, 여기는 약간 좀 지퍼를 열면은 뭔가 이제 평범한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세상에 있는 느낌? 그리고 저는 이 그림 되게 귀여웠어요. <laughs> 백구한테 반한 누렁이. 뼈다귀를 갖다 주네요. 여기는 또 <clears throat> 글씨도 써있는데 시간을 만들어야겠어요. 어항이 필요해요 라고 써있는데 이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자유수족관에는 돌고래도 그려져 있고요. 음, 이거는 보틀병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물컵. 음, 물컵인데 약간 라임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모히또 느낌? 음, 그리고 이거는 시원한 콜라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는 이제 갈라진 틈에 이렇게 옷핀을 이렇게 걸어놓은 느낌이에요. 줄에다가 옷핀을 이렇게 딱 걸어놓은 느낌이었고, 음, 이거는 굉장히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저도 처음에 이게 뭔가 했는데 그냥 그 작가분만의 개성이 굉장히 강한 그림 같았어요. 어, 그리고 골목 거의 좀 끝을 나오다 보면은 스트릿 아트 갤러리라고 또 표지판이 되어 있고요. 네. 제가 골목 안은 사실 여기저기 조금 놓친 부분도 있을까봐 이렇게 한 번씩 더 둘러보기도 했고, 음, 이거는 이제 제가 여행 갔을 때 그때 이제 찍은 건데 <laughs> 제가 만든 가방으로 이렇게 들고 사진 찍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스케이트보드 그거 타고 굉장히 그림자까지 잘 그렸네요, 이거. 그리고 나무가 뿌리채 뽑혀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도 이제 골목에서 담배 피지 말고 말라고 no smoking 써 있고요.
여기가 골목에 쭉 또 이제 커다란 그런 벽화들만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려져 있는 벽화들도 꿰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름 써 있는 거는 그 이거를 지금 벽화를 그리신 분들의 이름들이 이렇게 쭉 써져 있어요. 어, 그래서 사실 벽화를 보러 다니면은 어느 단체나 어떤 분들이 그렸는지 조금 궁금할 때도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개인 작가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린 그림들 같아요. 이거는 사람이 서 있는데 그 그림자로 보면은 정말 사람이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악취 차단, 이 매너 참 좋네요. 악취 차단. 근데 저 안에 쓰레기가 조금 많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김해 벽화 골목까지 조금 돌아봤고요. 어, 이제 배고파서 좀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